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번 하이퍼버닝 육성 캐릭터는 은월입니다. 은월을 선택한 이유는 단순합니다. 일단 그냥 느낌이 좋았던 캐릭터들 중에 엄청난 생존 유틸과 단순한 딜 메커니즘을 가졌기 때문이죠. 뭐 폭력권 캔슬이라는 문제가 있긴 하지만 그런 건 하다보면 적응되지 않을까요? 재밌게 살래? 구독. 은월의 스토리는 검은 마법사와의 결전 당시 검은 마법사를 봉인한 영웅들 중 한 명으로 모두에게 잊혀질 자신의 존재를 희생한 캐릭터이죠. 그렇게 은월에 관한 모든 기억은 모두에게서 잊혀집니다. 아무튼 뭐 200가지의 육성은 버닝 보상을 받아가며 진행하면 굉장히 쉽게 도달할 수 있습니다. 육성 시작해보겠습니다. 또 오랜만에 캐릭터 육성이라 좀 설레이긴 하네요. 일단 은월은 메이플 월드를 가기 전까지는 이 필수 퀘스트를 깨주며 강제적으로 스토리를 봐야 합니다. 버닝이 없다면 굉장히 재미없고 지루한 시간이지만 버닝이 있기 때문에 빠른 레벨업에 그냥 해줄만 하긴 하네요. 그렇게 맨 처음 온 사냥터는 테마던전 골드비치입니다. 골드비치 등의 이 테마던전 4종류는 레벨 59 전까지 입장이 가능하고 몬스터가 캐릭터의 레벨에 맞게 설정돼서 등장하며 퀘스트 진행만으로 초반 경험치 수급이 쉽게 오르기 때문에 버닝이 아니더라도 30레벨을 달성하면 꼭 방문하는 사냥터이죠. 버닝이 없다면 2개 정도 돌면 되지만 하나를 다 완료하기도 전에 62레벨을 달성합니다. 이때부터는 일반 사냥터가 더 빠르기 때문에 굳이 있을 필요 없죠. 바로 3차 전직까지 완료하고 레벨 올리느라 안 만지고 있던 2차 스킬 올려주고 3차 스킬은 어떤 게 있나 확인해보고 조용한 습지로 사냥터를 옮깁니다. 조용한 습지에서 70레벨까지 사냥해주면 되겠습니다. 아, 그 전에 이제 본격적인 사냥을 해야 하기 때문에 경쿠 정도는 준비해야죠. 경쿠 수급이 어려우신 분들은 이번 출석 이벤트의 첫 번째 보상이 2배 경쿠 30장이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겠습니다. 거기에 추가 경험치 쿠폰까지 사주면 더 빠른 레벨업이 가능하죠. 근데 가격이 본캐면 샀을 텐데 버닝 캐릭이라. 그래서 경부 받으러 왔습니다. 700만 메소는 너무했잖아요. 아무튼 그렇게 2배 경쿠에 경부만으로도 70레벨까지 금방입니다. 용까지만 다 쓰고 사냥터 옮기죠.
다음 사냥터는 하늘계단 1입니다. 자리가 없다면 구름공원 4도 좋습니다. 그렇게 80레벨이 되면 다음 사냥터는 갱도 4로 옮기면 됩니다. 저야 링크도 유니온도 충분하기 때문에 one kill이 잘 나지만 one kill이 잘 안 나는 분들은 착용 레벨 감소 마이너스 30 옵션이 있는 자쿤 무기를 사주면 좋습니다. 썬데이 메이플 이용해서 70% 만작해주면 아주 쓸만하죠. 또한 어빌리티 돌려서 일반 몬스터 공격 시 데미지 옵션을 뽑아주면 사냥하는데 아주 큰 도움이 되죠. 채팅창에 경포 소식이 있다면 놓치면 안됩니다. 그렇게 92레벨을 달성했습니다. 다음은 하늘둥지 1에서 98레벨, 하늘둥지 2에서 101레벨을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4차 달성! 잠시 동안만 입을 블랙 세트를 대충 70% 강화해주고 이덴티스크 여름 이벤트를 시작해봐야죠. 출석만으로도 보상을 획득할 수 있다니. 원기형 진짜 너무 좋잖아요 이거. 이번 이벤트 중에는 식량창고라고 하는 레벨업 컨텐츠가 있죠. 얼마나 잘 오를지 도핑도 제대로 안하고 그냥 들어가 봤는데요. 생각보다 너무 더 잘 올라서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쭉 했습니다. 일단 152레벨에서 잠시 쉬었다 가죠. 3분 만에 50레벨이 올랐습니다. 5 보장 효과를 위해서 장식구 몇 가지를 사주겠습니다. 일단 60급 응축, 66급 데아시두스, 76급 아쿠아틱, 도자기 에픽 실버 블라썸 링, 마지막으로 웬투스 배지. 대단히 좋은 아이템은 아니지만 저렴한 가격에 효율이 좋습니다. 주운작은 썬데이 메이플 이용해서 하기로 하고 지금은 착용만 합니다. 포켓슬롯은 코인샵을 통해서 열 수도 있지만 출석 보상에도 있으니 굳이 코인 써가며 살 필요는 없습니다. 다음 사냥터는 커닝타워 2층 스타포스 지역입니다. 80의 스타포스 제한이 있지만 150 보상 카루타 셋과 떨어지는 장비템들을 대충만 작해줘도 80 정도는 충분히 넘길 수 있죠. 그렇게 대충 160을 넘기는 레벨이 되면 다음 사냥터는 제1 연무장으로 옵니다. 지형이 좋지는 않지만 버닝이 높아서 레벨 올리기에 나쁘지는 않죠. 하지만 120이라는 스타포스 제한을 맞추기 위해서 사여제템을 쓰다 버릴 용도로 대충 구매합니다.
대충 쓰다 버릴 생각이기 때문에 실패하든지 말든지 70% 작해주고 스타포스 10성까지만 달고 껴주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1억도 안 하는 금액으로 굉장히 쉽게 성장이 되고 있죠. 이벤트 시작 전에 샀다면 더 저렴하게 샀겠지만 그냥 의식의 흐름대로 하는 거죠 뭐. 얼마나 싸게 샀겠습니까? 179레벨에서는 아까 남겨놨던 식량 창고로 업해주겠습니다. 일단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2부에서는 200레벨 달성과 템 세팅 등등으로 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